됐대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나가면 길가 목사가 지나가면 피해. 야, 내가 그래서 이런 소리 했어요. 미안합니다. 저는 설교할 때 떨리기도 물을 잘 먹습니다. 제가 노회 부흥회 그 설교했어요. 여러분들 교회에 막걸리통 하나 걸어놔라. 교회에 와인통 하나 걸어놔라. 크게 큰 거 걸어놔라. 제가 유럽에 가보니까 와인통이 얼마나 큰 게 있더구만요. 왜 그랬을까요? 안 믿는 사람은 막걸리 한 잔 마시면 해결 다 하는데 믿는 사람은 어찌해서 한번 싸우면 평생 원수가 되냐? 예수님의 십자가가 막걸리 한 잔보다 못하냐? 와인 한 잔보다 못하냐 이 말이요. 그리고 내가 그걸 설교했더니만 아무도 장로님 목사님 저한테 없어 왜 그런 설교했는지 따지는 사람 없더라고요. 목사님 맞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노회 교육원에서 교육을 시킬 때 제가 또 그 얘기 또 했어요. 장로 교육이 있죠. 목사 교육이 있잖아. 그때 제가 또 훈련원 강의도 하고 했기 때문에 물어봤어. 또 똑같은 얘기를 해. 막걸리 한 잔 먹고 소주 한 잔 먹고 해결하더라는 거야. 아무리 원수라도 술 한 잔 먹고 나니까 아유 형님 내가 미안해요. 아니 동생 내가 미안해. 누가 중간에 붙이면 해결되더라고. 근데 우리는 평생 예수를 믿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 여러분 한번 삐지면 목사끼리도 삐지고 장로끼리도 삐지고 서로 목회자 장로 서로 삐지고 교인끼리도 삐지면 거의 평생 원수야. 우리 솔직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그럴까요? 십자가의 능력이 없습니까? 능력 있어요. 있는데 입으로만 예수 믿고 입으로만 아멘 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동의하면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마음으로 입으로 마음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뭐라고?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리라. 할렐루야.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말만 아멘 아니에요. 행동을 옮기는 걸 말합니다. 오늘 말씀이 있잖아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아무 일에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쭉 해서 내가 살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됩니다. 제가 부천노회인데요. 자, 강남에 있는 김수호 목사 이름을 제가 드릴게요. 김수호 목사 어제 전화 왔어요. 최경구 목사가 누군지 궁금하더라는 거야. 궁금하기도 하지. 지하실에 교인 20명 정도 목회하는 목사니까 궁금하지요. 이름도 없는 목사니까. 그래가지고 물어봤다는 거야. 부천노회에. 최경구 목사가 누구냐고 이래 물었다는 거야. 그 부천노회에서 그렇게 대답하더래요. 최경구 목사가 그런 일을 할 만한 사람입니다. 그러더래. 뭐 내가 한 말이 아니야. 여기 있는 분들 다 물어봤을걸요? 부천노회 최경구 목사가 누구냐? 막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물어보니까 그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그 일을 못합니다. 최경구 목사는 그 일을 할 사람입니다. 한번 물어보세요. 거짓말이면. 부천노회, 서남노회, 인천노회, 인천동노회 저를 물어보세요.
제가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잘못 살았으면 제가 이 연대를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는 1996년도부터 교회 살리기를 한 사람입니다. 예장 뉴스를 들어가 보세요. 1996년도부터요. 이 100주년 기념관에서 제가 세미나를 주도했습니다. 제가 혼자서 30시간 강의를 한 사람이에요. 저는 혼자서 50시간도 할 사람입니다. 좀 시간만 줘보세요. 제가 설교 길게 하기로 유명합니다. 설교 한번 했다면 3시간, 4시간 합니다. 그러나 하도 하도 짧은 게 좋다 그러니까 지금은 30분, 40분 합니다. 참, 왜? 예수가 진짜 소망이라면 예수님을 자꾸 만나고 예수님 얘기를 듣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하고 자꾸 사귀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안에 다 있어요. 내가 우리 애들 있습니다. 애들 손주 다 있습니다. 애들 며느리 있습니다. 너들 정말 다른 데서 뭐 지금부터 조기교육 좋다. 그러나 신앙 밖에서 하는 건 다 소용없어. 예수 안에 지식 있고 지혜 있고 보화 있는데 그거면 되잖아요. 그거 우리 그것 때문에 찾는 거 아니에요? 서울대학에 보내는 이유도 지혜와 지식과 보화를 얻으려고 다녀. 권력, 기업체도 마찬가지. 권력도 그 안에 다 있어. 왜 다른 데서 찾아요? 예수 그리스도만 똑바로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만 깊이 묵상하면 거기 답이 다 나오는데, 죽으나 사나 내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다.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20절, 21절 내게 사는 것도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내가 유익합니다. 저는 부끄러움은 사람 같은 다 있지요. 사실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떤 사람이라도 어떤 저는 압력을 얻어서 굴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옳다 그러면 명분이 있으면 여러분들 거기는 1000명 중에 99명이 반대해도 저는 한 사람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래가지고 지금 다 제 말이 다 성공했습니다. 부천내가 물어보세요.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예장통합뉴스 검색해보세요. 다음에도 나오고 네이버도 나옵니다. 예장통합뉴스 보세요. 제가 이제는 말할 수 있다 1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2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3번을 지금 실었습니다. 앞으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10번, 20번이 나갑니다. 어마어마한 한번 사건이 나갈 거예요. 제가 부끄러움이 있으면요, 그거 못 올립니다. 부천노회 한번 전화도 해보세요. 최경구 목사 물어보세요. 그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사람입니다. 나는 몰라요. 김수원 목사, 김수원 목사 전화해보세요. 물어보세요. 김수원 목사 나 전화 왔어요. 그 외에도 나한테 전화 온 사람 많아요. 저는 1996년도부터 교회 살리기, 교회 바로 세우기 운동을 했고, 세미나 제가 주도했고, 100주년 기념관에서 제가 교육을 했습니다.
설교 세미나 제가 한 사람이에요. 설교 이렇게 해라. 금방 실없지요. 개척하고 3년 만 4년 만에 그랬으니까. 설교 예화 때 여러분 설교할 때 예화를 이런 거 써라. 100개를 제가 만들어 가지고 있어요. 그 설교 예화에 쓰면 기막힙니다. 그거. 교인들 설교 예화 쓰면요 아주 좋아합니다. 앞으로 이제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저를 초청해보세요. 교회 초청해보세요. 부천 청계 창조 윤대 목사가 MBC PD수첩에 나왔잖아요. 그분은요 어떻게 한다 하세요? 강사를 불러도 대학 교수, 신학교 교수, 증경총회장을 부른 사람이에요. MBC PD수첩에 딱 나왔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그 올인했습니다. 그 교회 사역자. 저를 부르더라고. 설교 한번 시키더라고. 한번 시켜보니까 교회와 교인도 결집이 되거든. 두 번, 세 번, 다섯 번을 저를 설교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그 교회가 딱 섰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한다 아세요? 최 목사, 내 평생 당신 은혜 잊지 않을 거야. 좋은 거 있으면 당신과 같이 나눠 먹을 거야. 그분이 실천하고 있어요, 지금도요. 제가 어느 무슨 조건 보고 한 건 아니거든요. 왜? 예수 안에 지식과 지혜 모든 보화가 답은 그거 찾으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답은 거기에 있어요. 그리고 죽고 나서 우리 얼마나 삽니까? 살아봐야 100년도 못 살잖아요. 우리가 말로 믿잖아. 전부 영원하다면? 그래서 저희 교회 이름이 영원한 교회라고 지었어요. Eternal Church. 제가 지은 겁니다. 교회는 영원하지 않습니까? 영원하잖아요. 자, 믿음 아멘 하세요? 영원을 쫓아가야 되지. 여기 보이는 거 그거요. 저 사람들요. 저는요. 천당 여론 따라 안 갑니다. 우리 총회가 103개 여론 따라가다 이렇게 됐잖아요. 제가 그랬습니다. 첫 번째 우리 교단이 왜 이렇게 됐나? 왜 이렇게 됐겠어요? 최기학 총회장이 절대적으로 잘못했고, 두 번째 뭐 현 총회장이 사회를 똑바로 봤으면 됐는데 여론 따라가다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왜 그렇게 만들어졌잖아요. 이거 103명에서 똑바로 했으면 우리가 이렇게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자, 믿습니까? 대답을 사실입니까? 맞아요. 103에서 위법 결의 안 했으면 우리 연대 필요 없어요. 내가 만들어도 이건 효력이 없습니다. 제가 총회장 만났잖아요. 1월 2일 날 30분 제가 면담했습니다. 총회장님 물었대요. 결의를 했다는 거예요. 재심. 그럼 총회장 결의가 우선입니까? 헌법이 우선입니까? 대답을 못 하시더군요. 여기 저 어디 갔어요? 가스펠 투데이 기자 왔네. 어제 박진성 목사님 그저께 만났어. 박 목사님 결의가 우선이요? 헌법이 우선이요? 물으니까 씩씩 웃더구만. 알면서 왜 대답을 똑바로 해봐. 그러니까 결의가 우선, 헌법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럼 헌법이 우선이면 가스펠 투데이에서 왜 그런 기사를 써? 분명히 사과해. 가스펠 투데이가. 총회 헌법이 우선이다. 결의가 잘못했다. 이렇게 기사를 쓰란 말이야. 내가 물었어. 그럼 내가 어느 교회들 진실과 오해, 진실과 오해라는 글을 쓸 테니까 실어줄래? 실어준다 그랬어. 박진석 사장이 실어준다 그랬어. 어디 실어줄래? 면을 가스펠 투데이 가르쳐 주더라. 여기 실어준대. 그럼 어느 정도 실어줄래? 한 면 전체를 실어준대. 아, 보세요. 한 면 전체를 내 말을 갖다 실어준답니다. 그리고 한 점도 안 바꾼다 했어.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한국 기독공보, 가스펠 투데이, 뉴스 엔조이 이거 왔을 거예요. 아까 이용필 기자가 온다 그두고 말. 이거 저 왔을 거예요. 제발 부탁합니다. 언론에서 거짓말 쓰지 마세요. 사실대로 쓰세요. 부풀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전부 다 여러분 왜 그런 기독 언론이 있어요? 교회를 살리는 거 아니에요? 교회를 죽이고 파괴시키고 분열시키는 그 때문에 우리 연대가 만들어졌잖아요. 용서 안 합니다. 저는요. 여러분 교회를 살리면 아멘 하십시오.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 명성교회. 그래요. 저는 그렇습니다. 명성교회가 살아요. 통합도 살아요. 통합이 살아요. 한국교회가 삽니다. 믿음 아멘 하세요. 친명성 좋아하시네. 저는 친교단이고 한국교회입니다. 하나님 나라예요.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뭐 명성 편이 참 사람들이 치졸해요. 무슨 편이 어디 있어요? 주님 편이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신년 하례회에 부족한 종이 말씀을 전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각자 형편에 맞게 잘 전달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로.